야, 너 나한테 뭐 줄 거 없냐? 줄 거 없다고? 진짜? 와, 나 섭섭하다. 끝까지 모르는 척 하기는. 다 들었거든? 뭘 다 들었긴. 오늘 화이트데이잖아. 알면서 1억이야? 너 애들한테 다 사탕 줬다며. 같은 반이니까 줬다고? 그럼 뭐, 난 다른 반이야? 아, 많이 받았으니까 난 안 줘도 된다? 치사하게. 내가 사탕을 안 좋아한다 그랬다고? 언제? 어? 키 큰 형이 나한테 사탕을 줬다고? 그런 적 없... 아, 그건가? 누구한테 받았는지도 기억 못하냐니. 그런 거 아니야. 근데 그게 그렇게 신경 쓰였어? 그렇게 잘생긴 형을 어디서 알았냐고? 야, 다시 생각해봐. 내가 훨씬 아깝지 않니? 아, 진짜 잘 봐봐. 내가 우리 오빠보다 훨씬 낫거든? 맞아, 우리 오빠야. <laughs> 오해 풀렸지? 그러니까 나도 사탕 주라. 다 주고 나만 안 주냐? 너무하네. 야, 진짜 안 줄 거야? 설마 내 거 없어? 그건 아니지? 치. 그럼 이거 받아. 뭐긴 사탕이지.
너 주는 거냐니? 그럼 너한테 주지. 누구한테 주냐? 왜 주냐고? 사탕을 먹어보라고 주지. 그거 맛있더라. 어디서 났긴. 오빠가 나눠 먹으라고 준 거야. 여친 거 만들고 남았대. 쟤들 주자고? 됐어. 우리 둘이 먹자. 뭐 어때? 어차피 나더러 먹고 싶은 애랑 나눠 먹으랬어. 난 너랑만 먹고 싶은데? 쟤들 안 줄 거냐고? 안 주면 어때? 어차피 쟤네는 너한테 다 사탕 받았을 거 아니야. 뭐, 됐어. 나는 너랑 사탕 같이 먹었으니까. 필요 없으면 집에 다시 가져간다니? 내 사탕? 있어? 야, 내가 언제 사탕이 필요 없다 그랬어. 나 사탕 좋아한다니까? 받을 거냐고? 당연하지. 나 주려고 준비한 거잖아. 아, 그냥 반 애들 거 전부 준비한 거라고? 알았어. 그래도 이거 준비할 때는 내 생각했을 거 아니야. <laughs> 잘 먹을게. 근데 나 이거 지금 뜯어봐도 돼? 안 된다고? 왜? 쟤네는 아까 뜯어서 먹던데? 왜 나만 안 된대? 뭐야, 여기 독 탔어? 나 이거 먹으면 죽어?
만들었다고? 이거 네가 직접 만든 거야? 아니라고? 방금 네가 열심히 만들었다고 그랬잖아. 그런 말 안 했다고? 그래, 넘어가 준다. 그럼 이거 어디서 샀냐? 이렇게 못생긴 사탕 파는 데가 있어? 뜯지 말라고? 벌써 뜯었는데. 줘놓고 왜 못 먹게 해? 궁금하게. 모양 많이 이상하냐고? 좀? 그래도 귀엽네. 하나 먹어봐야겠다. 맛이 어떠냐고? 아, 이거 뭐야. 엄청 맛있는데? 다행이라니. 네가 만든 것도 아니라면서 왜 이렇게 긴장해? 아, 사다 준 거라서 그렇다고? 그래, 그렇다 치고. 이제 남은 건 집에 가져가서 먹어야겠다. 왜냐니? 이걸 아까워서 어떻게 한 번에 다 먹냐? 그리고 지금 계속 먹었다간 다른 애들이 달라 그래. 네가 준 건데 나만 먹어야지. 근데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건데 다른 애들 준 거랑 나 준 거랑 똑같아? 똑같다고? 나는 달랐으면 좋겠는데? 무슨 뜻이긴 말 그대로지. 너한테 난 다른 애들이랑 좀 달랐으면 좋겠어. 그 사탕 네가 직접 만든 거라고? 어쩐지 맛있더라. 처음 만들어 본 거라고? 그럼 네가 직접 만든 사탕은 나만 먹어본 거네? 그럼 됐어. 지금은 그거면 돼. 무슨 소리긴. 왜 이러냐고? 비밀. <laughs> 쉿. 왜 대답 안 하냐니. 선생님 오셨어. 진짜지, 그럼. 거짓말인 줄 알았어? 얼른 공부해. 나나 잘하라고? 알겠다. 근데 너 크리스마스 전까지 여자친구 생기면 안 된다?
왜긴 기대하라고 했잖아. 좀만 기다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